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바람직한 난테크란 제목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얼핏 보시기에 좀 초라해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난테크의 정서가 아닐까. 소박하면서도 짭짤한 그런 내용인데요. 주로 어떤 식으로 하실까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진촉이 됐던 뒤촉이 됐던 분주를 해서 이렇게 기르시고요. 이렇게 또 신화가 잘 나온 거 있으면은 이렇게 모아서 저한테 위탁을 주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떤 거는 이제 전시회 준비하는 것도 있어요. 저런 것도 엽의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고, 저 모촉은 대단하더라고요. 이따 설명을 좀 더 자세히 드릴 거고요. 어쨌든 화해 전시회가 됐던 엽의 전시회가 됐던 전시회 준비도 하시고요. 좀 싹수가 있어 보이는 친구들 이렇게 여러 분으로 증식시켜 나가면서 그렇게 하시고 계시고, 이렇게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다 하는 것들 때때로 이렇게 모아서 주시거든요. 가보겠습니다. 1번은 중투와 무상. 무상 대단하거든요. 신화가 아주 잘 나왔어요. 구촉은 이렇게 소멸된 건지 이런데 신화가 이렇게 잘 나왔잖아요. 멋있는 중투와 무상. 잘하면 잎도 좋고 꽃도 좋고, 무상은 유명한 명명품이잖아요. 예, 1번 무상, 요거는 10만원이고요. 2번은 동방소입니다. 동방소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건 신화가 아주 이쁘게 나오네요. 신화 한번 확대해 볼게요. 신화 잘 나오죠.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것은 동방소는 입에 무늬가 저렇게 화려하게 나오든 안 나오든 꽃은 잘 물리고요. 또 저렇게 또 무늬가 화려하게 나오는 거는 더 많이 사랑해 주시죠. 요 동방소, 요건 확대한 거고요. 아주 작은데 위치했고요. 요 동방소, 요래도 정말 귀한 종자이면서 좋은 명품입니다. 은근히 고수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종자예요. 예, 요 동방소, 요건 7만원이고요. 3번은 명명품 중투 금강보. 색감 역시 좋으네요. 저도 처음에는 저 신화가 저렇게 녹태가 이렇게 껴서 나와서 실망했었는데, 대부분의 중투가 그렇잖아요. 요거는 잘 나온 전진촉에 또 신화 잘 붙었고요. 예, 요 3번 금강보는 10만원입니다. 그리고 4번은 명품 홍화 수사. 수사 한동안 대단했었죠. 제가 예전엔 참 자주 하기도 했고요. 근데 수사도 이제 가격이 엄청나게 내렸네요. 요 제일 이렇게 좀 요건 뒤쪽에서 작년 쪽 이렇게 잘 받았고요. 올해 신화도 저기 잘 붙어 나오죠. 네, 신화 잘 붙어서 나옵니다. 요 4번 수사는 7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초연.
아, 참 이 초연 그냥 수태만 얹어놔도 잘 발색이 되는 아주 명품 홍화인데요. 이상하게 이건 저평가돼 있어요. 이게 청주에서 그 지역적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해서 그런지 이상하게 뭐 고전 명명품도 아닌데 가격대가 영 형성이 제대로 되질 않고 고전 명명품하고 휩싸여처럼 그렇게 된 거 있는데 이 초연은 진짜 명품 홍화거든요. 이 5번 초연 10만원 희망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6번은 수채색설화 삿갓봉. 이게 이제 우리 같이 산채 다니는 일행이 산채해가지고 한동안 난리를 쳤던 수채색설화인데요. 수채색설화 중에서 최고봉일거리요. 종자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원체 고가에 거래됐었고, 구하려고 해도 쉽게 구할 수도 없고, 지금 이제 각자 이제 그 종자처럼 이렇게 가지고 계시고, 전시회 준비하는 거 좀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고 그렇게 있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종자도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품으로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그러는데 오랜만에 이 삿갓봉 나왔네요. 그냥 뭐 수채색설화 하면은 대명사처럼 삿갓봉을 얘기하시더라고요. 요 수채색설화 삿갓봉, 요것도 10만 원이고요. 7번은 수정중투. 야, 수정중투가 좋은 꽃을 못 펴서 될까요? 영 인기를 회복하지 못하는데 잎도 잘생겼고요. 수정중투가 정말 정말 좀 안타까워요. 수정개체가 영 올라서지 못하고 그러고 있는데 저것도 또 한번 뜰 때 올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들긴 들어요. 그렇다고 뭐 아주 그냥 뭐 엄청난 고가로 거래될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재테크용으로는 괜찮은 정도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기대가 돼요. 7번 수정중투 요것도 10만 원이고요. 8번은 금계산반 중투네요. 금계산반 중투. 구촉에는 잘 안 보였는데 신화가 기가 막히게 터졌어요. 신화 잘 나왔어요. 그래도 금계산반이 정말 재미있어요. 무지에서 이렇게 터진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복륜처럼 있다가 또 거기서 호로도 나오고 중투로도 나오고 또 산반으로 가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건 중투로 기가 막히게 터졌네요. 8번 금계산반, 요거는 7만 원이고요. 오늘 것 중에는 이게 제일 눈에 쏙 들어오는데요. 서반이 특이한 서반이죠. 이거는 대단해요. 여배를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시작으로 준비하고 계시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건 특성이 신화가 저렇게 무지처럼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되고 저렇게 아주 화려하게 무슨 색이라래요 저거를?
유백도 아니잖아요. 희한한 저런 색감으로 변화가 돼가지고 저렇게 고정이 되고 전혀 타지 않고 잎은 좀 더 광엽으로 발전되고 그러는 친구거든요. 대단히 아끼시는 종자고요. 꽃은 아직 못 보셨다고 하시고요. 9번 입변서반 요거는 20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10번은 백산반중투. 아, 역시 올해 저것도 신화 잘 나왔네요. 산반호 쪽, 백산반호 쪽 뭐 이런 쪽에서 중투로 잘 터졌어요. 야, 잎도 그렇고요. 좀 작지만 꽤 아끼시는 종자인가 봐요. 무늬가 아주 인상적이고요. 예, 요 10번 백산반중투 요것도 10만원입니다. 그리고 제 전공은 아니지만 다음에 올릴 풍란 언제쯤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아, 풍란도 부귀란이라고 해서 그 비싼 건 비싸대야 그렇게 저도 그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이거 보고도 대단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웃기지도 않더라고요. 풍란 가격이 아유 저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인데 나중에 다시 한번 잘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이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뿌리 나쁜 것도 있어요. 요 만물 750만 원 가지고 사셨던 게 이 모양이 된 것 같고, 동백단엽 저건 단엽복륜인데 이건 뿌리가 나빠서 상품으로는 부적합할 것 같고요. 중투 종류, 금계산반중투 뭐 이런 거 준비를 다음에 이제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저 친구들은 야, 춘란만한 취미는 없을 것 같아요. 저쪽에 저게 중투가 저게 은하인데 한란 중투래요. 300만 원에 사셨다는데 지금 뭐 저거 촉당 한 3, 4만 원밖에 안 가는 것 같고, 나머지 이런 친구들은, 그리고 요 태평금 요게 저기 그 관음죽 반엽종이라 하더라고요. 무늬 화려하고 저 대단하잖아요. 저런 거 찾을 사람도 없을 것 같고요. 하여간 저런 쪽에는 손 안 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나중에 요거는 이 친구들은 지금 그 메네델하고 밝은제 희석해가지고 이렇게 담궈 놓고 있는데요. 요렇게 하니까 과거를 잊으면서 잘 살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튼튼하게 해가지고 잘 정리해가지고 몇 개씩 올려보도록 할게요. 뭐 대단한 중투들 많은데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뭐 요런 것들 좀 제가 가격 내지는 뭐 조사를 좀 해야 될 것들이 꽤 있고, 조사를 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정보가 될 수 있도록 같이 겸해서 그렇게 하도록 애써 볼게요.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질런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